당신의 유니크한 취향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글쓰는노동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짧은 소개기 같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라인프렌즈로부터 선물을 받았어요. 2019년 달력과 포함된 패키지 같은 건데, 오늘은 이 제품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LINE과 관련된 만남이 있었는데 이때 이 제품을 선물로 받게 됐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밀봉된 패키지고요. 여기 위에 상단에 보시면 2019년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 안에 여기 부분에는 이제 다양한 구성품이 들어있는데 달력, 플래너, 노트, 데코 스티커, 페이퍼 클립, 페이지 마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자, 그러면 잡설은 이만하고 제품을 직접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뜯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겠습니다. 손으로 뜯어내면 다시 꺼낼게요. 먼저 데코 스티커라고 적혀있는 패키지가 있고요. 그리고 Doodle Discover Create라고 적혀있는데 아니 노트네요. 이렇게 펼치고 여기에는 지류 등을 꽂을 수 있고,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넘기는 방식의 노트가 되겠습니다. 뜯을 수 있는, 이렇게 뜯을 수 있는 처리, 여기 위에 상단에 뜯을 수 있게 다 이렇게 처리도 돼 있어서 다 쓰고 나면 이렇게 한 장씩 뜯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옥스포드 패드 혹은 리갈 패드를 쓰신 분이라면 아마 익숙하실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Plan Work Action이라고 적혀있는 플래너가 되겠는데요. 특이하게 이렇게 이쪽이 열려있는 오픈 제본을 쓰고 있어요. 실제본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네, 좀 독특한 디자인을 갖췄네요. 이렇게 넘겨서 보시면 얘는 프로젝트 플래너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weekly planner, weekly planner는 거의 to-do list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메모지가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약간 그리고 방한지도 있네요. 이렇게 실제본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펼쳤을 때 이렇게 완벽하게 펼쳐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 일주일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to-do list를 작성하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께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내부 내지 디자인을 잘 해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Daily Week Month Year라고 적혀있는 캘린더가 되겠는데요. 다 뜯을 수 있게 여기 처리가 되어 있네요. 2019년 달력 있고요.
아예 이렇게 완벽하게 뜯어서 이런 식으로 펼쳐 쓸 수 있게 해놓은 게 좀 특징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1월, 뒷면에도 마찬가지로 1월. 뭔가 캐릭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았는데 오히려 굉장히 단순하게 이루어졌네요. 정말 일을 위해서 만든 그런 달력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휴가 중, 그리고 휴식 중, 그리고 열심히 일함, 그리고 미팅 중, 재택근무 혹은 원격 업무 중, 커피 마시러 가고, 출장 중, 그리고 지금 나는 이렇게 자기 상태를 표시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정말 일을 위한 달력인 것 같아요. 정말 군더더기를 다 제외하고 완벽하게 일을 위한 그런 달력인 것 같습니다. 여기 따로 들어있던 데코 스티커를 마지막으로 뜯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LINE 캐릭터들이 꽤, 꽤 많네요. 페이지 마커는 이렇게 포스트잇 모양으로 브라운, 코니, 셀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는 그렇게 특이하지 않으시죠? 페이퍼 클립이라 그래서 뭔가 했는데 이렇게 그냥 클립이에요. 클립인데 아시겠어요? L자 클립입니다. LINE 할 때 L자를 아마 이렇게 구현해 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플라스티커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아마도 플래너에 to do 상태를 표시할 때 쓰기 좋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걸 열진 않았는데 뒤를 살짝 비춰보니까 약간 다홍색이 보이시죠? 아마 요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 스티커는 아마 LINE 팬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스티커인데요. 다양한 게 다이어리를 꾸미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라인프렌즈에서 선물로 받은 다이어리와 달력 패키지를 열어봤는데요. 이 내지가 상당히 괜찮게 나와서 그냥 이걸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LINE이 이모티콘과 같은 캐릭터 상품으로 많은 수익도 올렸고 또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기 때문에 당연히 이러한 제품에는 브랜드 캐릭터들이 많이 들어있으리라 생각을 했을 텐데요. 물론 저도 그렇고요. 근데 오히려 굉장히 업무에 집중하기 위한 용도의 제품들이 들어있었다는 게 좀 놀라웠던 것 같아요. 정말 일을 위해서 최적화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제품 자체가 그냥 신입사원들한테 웰컴 키트으로 줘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구성이 알찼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선물 인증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이 아마 판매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비매품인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만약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생각보다 캐릭터 상품이 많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업무용으로 활용하기에 정말 괜찮은 제품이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글쓰는노동자였습니다.